안녕하세요. 썸타는 중년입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오래동안 굶고 있던 여자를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특히 여자는 이제 포기했다 하시는 중년 남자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래동안 굶은 여자를 단번에 알아보고 그때 발빠르게 대처하는 법에 대해 제가 확실하게 다 알려드릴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만 보신다면 아마 여러분은 현재의 일상생활에서도 주변에 오래 굶주린 여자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여자는 대놓고 티를 내지 않기 때문에 보통 남자들은 이걸 모를 수밖에 없어요. 굶은 여자일수록 자격지심 때문이라도 배부른 척 많이 한답니다. 그래서 이것만 알고 있으면 아무리 여자가 굶지 않은 척해도 딱 보면 바로 알아차릴 수 있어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래 굶주린 여자가 보이는 첫 번째 신호는 야릇한 얘기를 쉽게 꺼냅니다. 그렇지만 절대 노골적으로 하지 않아요. 실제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제가 바쁠 때 한 번씩 머리를 하러 가는 동네 샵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디자이너는 40대 중반쯤 되는 싱글녀입니다. 돌싱이 아니라 그냥 싱글이에요. 급할 때 아주 가끔 가는 곳이라 별로 친하지는 않습니다. 최근 부분 염색하러 갔다가 의도치 않게 옆에서 하는 얘기를 흘려듣게 되었는데요. 옆에는 언니 같아 보이는 손님이 펌을 하고 있었고 뒷소파에는 중년에 괜찮아 보이는 남자 손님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시술받는 언니는 요즘에 경락 마사지를 받고 있는데 거기 마사지사가 약간 이상하다고 했어요. 마사지를 하며 자꾸 가랑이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어 골반 쪽을 주물러서 이상하다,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싶다면서 얘기를 시작했어요. 디자이너는 웃으며 그 아저씨 진짜 좀 이상하네 하면서 둘이 이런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손님은 자꾸 뒤에 앉아있는 남자의 얼굴을 쳐다보며 참 이상하지 꼭 가랑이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해야 되냐면서 이상하게 이제 거기 가면 그쪽으로 신경이 바짝 곤두서서 이게 맞는 건가 싶다며 남자를 흘깃흘깃 쳐다보며 한마디 거들어주기를 바라는 눈치였어요. 뭔가 자꾸 뒤에 남자분이 얘기에 끼어들어서 야릇한 얘기에 동참하기를 원하는 분위기였어요.
이상하게 자꾸 가랑이 사이로 손을 넣어서 골반을 주무르는데 그 아저씨가 이상한 건지 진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여기에 디자이너도 동참해서 진짜 그 아저씨 이상하네 하하 하면서 은근히 서로 대화를 즐기며 자꾸 남자 얼굴을 쳐다보는 거였습니다. 아니 나는 근데 있지 이제 거기 가면 괜히 신경이 쓰이는 거라? 꼭 여기에 손을 집어 넣어야 하나? 이 똑같은 말을 한 10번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제가 다 외울 지경입니다. 아무튼 오래동안 굶은 여자는 먼저 야릇한 얘기를 서슴지 않고 꺼내며 화두를 그쪽으로 몰아가 남자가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자꾸 그쪽 얘기를 유도해 남자가 스토리를 상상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건 정말 100%입니다. 배부른 여자는 절대 외간 남자와 이런 류의 얘기를 쉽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나 애인이 있다면 사실 진짜 친한 친구 아니고선 절대 야릇한 얘기를 공유하지 않아요. 오래 굶주린 여자가 보이는 두 번째 신호는 뜬금없는 연락입니다. 보통 낮에 하는 연락은 대부분 확실한 뜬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구별하셔야 해요. 무조건 밤 10시 이후이고 가장 강력한 시간대는 밤 12시 전후입니다. 이제는 고전적인 얘기가 되었지만 스마트 기능 없이 문자만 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특히 남자들은 늦은 시각에 자니? 자냐? 자? 와 같은 뜬금없는 밤문자 한두 번쯤은 다들 보내보셨을 겁니다. 남자들은 단순히 밤새 통화하고 싶은 욕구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여자가 뜬금없이 밤문자를 보냈다면 이것은 남자들의 그것과는 조금 다른 뜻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확실한 목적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남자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여자들은 확인하지 않은 일의 메시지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일일이 보기 귀찮을 정도로 많기 때문에 그냥 밤에 심심해서 문자하거나 통화할 만한 사람들은 차고 넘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자가 보내는 밤문자에는 아주 명확한 목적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외롭고 함께할 남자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매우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내일 아니에요? 보통 번지수 잘못 짚는 남자들이 내일 보자 모레 보자 그러는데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당장 right now를 말하는 거예요. 이때 연락하는 여자는 보통 저녁에 친구들을 만나서 술을 마신 이후이거나 한 달에 한두 번 찾아오는 급격한 호르몬의 변화로 자신의 몸을 주체할 수 없어 반드시 남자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요즘 일 때문에 조금 힘들다거나 갑자기 야식이 땡겨서 술 한잔 같이 하고 싶다는 둥 쉬운 여자로 보이지 않기 위해 연막 작전을 씁니다. 그러나 본질은 딱 하나입니다. 남자들은 반드시 이걸 알아야 해요. 그냥 오늘 밤 함께 있고 싶다는 뜻입니다. 이때는 무조건 달려나가세요. 막 밤늦게 다시 씻고 준비하느라 시간 끌면 안 됩니다. 모자 쓰고 바로 나가셔야 합니다. 무조건 100%입니다. 씻는 건 거기 가서 씻으면 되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두 가지 시그널은 정말 손 안 대고 코 푸는 것처럼 매우 강력한 신호입니다. 반면에 여러분이 여자와 연락할 때 반드시 정리가 들어가야 하는 여자의 꿀팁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이것은 남녀 사이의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이걸 알고 있으면 여자에게 헛돈 쓰거나 시간 낭비하는 일은 절대 없는 거예요. 여자가 이렇게 말하면 남자들이 자꾸 진짜인 줄 착각하는데 남자는 그날부로 그 여자를 완전 정리하셔야 합니다. 보편적으로 일상에서 메시지를 하다 보면 메시지의 답이 느려지거나 아주 가끔 읽씹을 하는 여자가 있을 거예요. 그래도 이때는 어장에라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자의 답장 메시지에 정말 미안한데 이번 달은 좀 바쁠 것 같아. 미안, 이번 주는 좀 바빠서 오늘 완전 바쁘다. 휴 바쁘다. 여기서 마지막에 여자가 진짜 남자에게 마음이 일도 없을 때 꺼져와 동급으로 대신해서 쓰는 이음절이 바로 바빠입니다. 이 말 들으시는 순간 그 여자와는 바로 빠이 하시길 바랄게요. 바빠는 바로 빠이의 약자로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